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인재교육원 이미희 강사입니다. 네, 제3부 주제는 임산부를 위한 깊은 근육 시스템 훈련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깊은 근육 시스템 훈련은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트레이닝의 요소 중 하나인데요. 더욱이 임산부 또는 출산을 경험한 여성들에게 있어서는 보다 체계적이고 심도 있는 접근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작 현장에 계시는 많은 트레이너분들, 필라테스 강사님들이라든지 요가 강사님들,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너분들께서 중요성은 굉장히 잘 인지하고 계시지만 정작 임산부들에게 최적화된 깊은 시스템 훈련을 진행하기에는 매우 큰 부담을 느끼곤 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현장에서 이러한 부담감을 느끼는 많은 트레이너들 그리고 강사님들을 위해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깊은 근육 시스템을 인지하고 훈련하는 것은 임산부 또는 출산 이후 여성에게 매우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일반들에게 시키듯 고강도의 코어 통합 훈련으로는 이들에게 그렇게 썩 좋은 결과들을 맞이하게끔 하기가 매우 어려운 한계점들이 있는데요. 따라서 이번 세미나의 가장 핵심 내용은 임산부 또는 출산 이후의 여성의 변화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이들에게 최적화시켜 깊은 근육 시스템 훈련을 이루어내는 것이 가장 핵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을 기대하고 오시든 그 기대 이상의 수업을 제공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애쓰겠지만 두 가지로 좀 기대하고 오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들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깊은 근육들을 개별적으로 운동시키고 그 이후에 이 깊은 근육들의 통합적인 coordination을 이루어내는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의 운동 프로그래밍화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러한 단계적인 순서들을 밟아 결국에는 깊은 근육 시스템 전체를 coordination하는 과정 자체를 프로그램을 받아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물론 이 주제 자체가 임산부들에게 그리고 산후 이후 여성들에게 최적화된 수업이긴 하지만 일반인들 중에 정말 불안정한 코어를 가지고 있다든지 국소적인 불안정성의 허리골반을 가지고 있다든지 또는 요통과 같은 여러 가지 증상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에게 아주 기초 단계부터 차근차근 깊은 근육들을 지도할 때에, 훈련할 때에 사용하실 수 있는 운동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임산부 또는 출산 이후 여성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반 회원들 중에서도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배우는 여러 가지 운동들을 접목시킬 수 있을 겁니다. 다양한 타겟층으로 이번에 배울 운동들을 적용시킬 수 있다는 점 또한 우리 선생님들이 기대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임산부를 지도하는 일은 단순히 한 여성에게만 중요한 일이 아니라 뱃속에 있는 태아와 출산 이후의 회복 과정, 그리고 양육의 과정, 더 나아가서 한 가정의 건강함을 이룩하는 데에 굉장히 큰 자양분이 되는 좋은 일입니다. 이 아름다운 일에 우리 많은 트레이너분들께서, 강사님들께서 함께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